예. 막불, 막불이네, 막불. <laughs> 정말 양팀에서 현재 내세울 수 있는 최고의 에이스라고 볼수 있는 선수의 2세트에서 맞붙게 됐는데 예. 이번 경기 역시나 짧게 끝날 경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양 선수 모두 다 <laughs> 예. 어, 상대방에게 맞춰가는 능력. 또 <laughs> 선수는 어, 도지혁 선수에게 한번 패배를 했었지만 시즌 4경기를 치르면서 3승 1패의 경기를 어, 3승 1패의 성적을 현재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네. 네. 이영호 선수 흑정이 어, 아닌 다른 종족자원은 아, 이 약한 모습을 아, 자주 보여주고 있거든요. 특히 네. 테란전은 너무나도 이안 좋은 그런 아, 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 지난 시즌에 이영호 선수에게 한번 패배 이후에 마지막 그 에이스 결정 전에서 닿게 되면서 넘지 못할 것 같았던 그런 벽을 한번 깨부수는 데는 성공을 했거든요. <목소리> 민창기 선수, 어디 가셨어요? 네, 미창기 선수가, 신사학과 동시에 나갔습니다. 네. 아, 이제 네. 다시 경기는 만들어지면 되겠고요. 네. 컨트롤 실수가 좀 있었나 보네요. 네. 박가람 심판이 이제 가서, 왜 나간, 나갔느냐? 라고 이제, 어, 물어보게 되겠죠. 음, 예, 뭐, 어, 어떤 편... 어, 또 이, 어떤 식으로 지금 처리될지는 아직까지는 이걸 모르는 건데, 네. 네. 또 이, 어떤 실수를 했는지, 혹은 뭐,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좀 들어봐야 되겠는데요, 얘기를? 뭐, 갑자기 컴퓨터가 튕기면서, 나가지는 경우도 있고요, 예? 네, 드랍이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뭐 선수 본인의 실수일 수도 있고 어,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겠는데. 네. 네 심판이뭐 브리핑을 뭐 잠깐 들어갔다가 나왔으니까 뭐긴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자, 네, 아... 아... 네. 음... 뭐 이렇게 편안한 상태는 아닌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민창기 선수의 표정인데. 네. 어, 저, 뭐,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소식 들어온 들이 여러분께 신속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뭐, 논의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희 스탭들도 원인 파악을 위해서 지금 동분 서주하고 있는 상황이 민찬기 되겠습니다. 민찬기 선수의 아... 실수라고 하네요. 음. 카운트다운 들어가면서 민찬기 선수가 키를. 네. 실수를 한 거라고 지금 이제 저는 이제 들을 확실한 것인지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될것 같은데, 음... 어, 이제 심판이 이제 브리핑 할 거라고 합니다. 민창기 선수 어디 가셨어요? 네, 민창기 선수가 시작과 동시에 나갔습니다. 네, 아, 네. 다시 경기는 만들어지면 되겠고요. 네, 공군대 어, KT 대 공군 2 세트 경기 중 어, 경기 시작과 동시에 민창기 선수가 실수로 경기에 아웃하는 현상이 발, 발생하였습니다. 현재 규정상 경기 시작 시점은 옵저버가 스타트를 누르는 시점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선수가 경기를 시작한 동시에 본인 어, 본인의 실수로 경기에서 아웃한 것이기 때문에 어, 민창희 선수는 몰수패 판정하고 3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아 예. 자 어, 경기 시작 시점은 카운트다운이 시작되는. 마저 그러니까 옵저버가 OK를 딱 누르면은 카운트다운이 이제 5초부터 시작되지 않습니까 그때부터가 경기 시작 시점이라고 볼수 있다.라는. 판단이네요. 음, 예, 와 이거 정말 좀 아쉬운데요. 민찬기 대 이영호라면은 참 보고 싶은 그런 매치였었는데, 네. 아, 이 아무리 이 이영호 선수의 그 초, 어, 승률이 꽤나 좋았었고 민찬기 선수의 테란전 성적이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일단 붙어 봐야 아는 것이었었는데 이 개인의 실수 이런 결과가 나온다는 것참 아쉽습니다. 네. 지금 현장에서 계속 이제 박대균 감독도 중요한 역할 아니겠습니까? 박대균 감독으로서 이제 선수들의 사기 분제나 그렇죠. 네. 또 민창기 선수가 팀 내에서 최고의 에이스인 게 사실이기 때문에. 예. 민창기 선수는 이제 과감하게 2세트에 배치했던 것이었는데. 그렇죠. 과감한 어, 거 굉장히 과감했어요. 네. 이런 얘기치 못한, 어, 모습에. 어, 참, 공군입장에서 타격이 굉장히 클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협회 룰을 적용을 하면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